여기 앉았다는 거.
내 거, 내 건 같다. 그래, 그래, 내, 내 건.
재선이가, 재선이한테
응? 여자, 여자분들 얘기 친다고? 그쵸? 치세요.
여기도 이제
형과 나는 내려온 길로 한번 봅니다.
다시 치게?
여분도 나오는 치게. 뭐라고?
이게 치는 거야.
받은 거지? 저거 받은 거지?
그럼 어떻게 치는 거야?
현재 씨랑 본인이랑 이랑 저 은진이
이게 돌아가.
옆에 있는 거
공이가 시작을 하냐? 들어와
근데 그게 헤어핀이라는 거예요. 그 네트 앞에서 무조건 그냥 대기만 하고 대기만 하고 이렇게 멀리 있는 거는 멀리, 멀리 있는 거는 약간 되면서 치는 게 아닌데 다 안 나오잖아 아까. 그거 다 넘겼어.
너무 높은 거야. 바로 뜨더라고.
뜨면 오 하다가 이렇게 아직
그러니까. 거기다 묻었어?
아직 두 명 안 되겠어. 저기, 저기 나오면 다
여기?
아니.
묻었어요?
아니 아니 안 묻었는데.
뭐예요?
형, 여기 그럼 유리 하나 갖다 놔요.
여기? 아니 저기 대회.
아, 빨리 갖다 놔요, 형.
아니 빨리 묻어.
빨리 묻어. 아니, 천천히 묻어놔도 돼. 묻어놨기 때문에. 형, 근데 파트너 한 명 데리고 와야 돼. 누구 데리고 올 거야? 아, 저기, 저분 데리고 오면 되겠다.
모르겠는데? 나보다는 나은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남자 중에
재밌어.
저럴 때가 너무 안타깝더라고. 딱 떠서 요거다 하고 쳤는데
어, 이거 하고 이거 봐. 야, 여기 딱 서갖고 중계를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뭐 이렇게 중계를 해, 막. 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누구야? 형? 상균이 형이야, 형. 나 상균이 형이야. 어. 어디 선생님이 들어가도 되고. 근데 건강해. 쓰러지면 안 되잖아.
그걸 잊어버리고 있었어, 내가. 정말 잊어버리고 있었어. 야, 내 나이는 그래.
아직도 안 죽었어. 아직도 안 죽었어. 아직도 안 죽었다고.
얘처럼 인사를 못해갖고 잠을
매를 깔아. 아니, 여자들한테 빵빵 치고.
여자가 나한테
이게 자리가 안 맞다 보면 이게 맞아. 아까 맞았다니까요. 아까 안 쳐졌어 나. 갑자기 툭 친 거라 엄청 아파. 나도 맞아봤어.
진 사람. 나는 수비는 되는데 공격을 못해. 막 공격을 되는데 공격을 못해. 항상 짝꿍 얘가 난 안
네, 다 들어갔어요.
아, 아, 우율이 나왔어.
아, 그럴까요? 왜? 한 명 부족해?
아, 우율이 나왔네.
지금 나왔으니까. 왜?
아, 또, 또 들어가나?
한 명이 들어와야 돼?
아, 아, 묻었어? 아, 요래, 요래.
요래, 요래.
어, 요래, 요래.
요래.
아, 그, 여보.
여보 치신다고? 아, 그래요?
여자분 한 분이 맞아, 거, 거기. 아니, 그러니까 지금 끝난 그 여자가 이제 남으니까 얼른 가서 아,
아, 예.
아유, 여보. 내게 다 맞는 것 같은데.
누가 이게